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큰 민주주의 국가, 인도에서 점화된 중국에 대한 분노, 일본 jb프레스의 13일 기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로 평가받는 인도가 중국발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와 장렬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인구 13억 국가 전체를 봉쇄하는 조치를 취한 지 50일, 폭발적인 감염 확산을 막을 수 있었지만 감염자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제 악영향도 심각해져 마침내 모디 총리와 가까운 법률가 그룹이 유엔에서 중국의 책임 추궁을 제기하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민주주의 국가로는 세계 최대 인구를 가진 인도에서 처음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확인된 것은 1월 30일이었습니다. 그 직후인 2월 3일에 2명의 감염자가 더 생겼습니다. 이들 3명은 모두 중국 우한에서 직항편으로 돌아온 인도 학생이었습니다. 이후 곧바로 인도 정부는 중국과의 국경을 폐쇄하는 등 바이러스 유입 저지를 위한 강력한 조치를 취했었습니다. 그러나 3월 상순에는 이탈리아 관광객 14명이 인도 국내에서 발병하는 등 감염이 계속 퍼져나갔습니다. 3월 중순에 들어서서 감염자 수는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모디 총리는 이대로 가면 인도 전체에서 폭발적인 감염 확대가 일어날 것이라고 판단해 3월 25일 국가 전체의 대규모 록다운을 단행하게 됩니다. 록다운은 3주간으로 예정돼 있어 전 세계에서 가장 철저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을 막기 위해 사람과 사람의 접촉을 금지하고 이동도 금지하는 전면 차단이었습니다. 공공시설, 상업시설은 모두 문을 닫았고 항공, 철도 등 대중교통도 중단되었습니다. 개인의 외출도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면 금지되었습니다. 게다가 록다운은 다른 국가와는 달리 강제적이며 위반자에게는 가차없이 벌칙이 부과되었습니다. 인도는 국민 소득 수준이 낮고 공중위생이나 의료 인프라도 결코 튼튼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대도시에는 대규모 슬럼가가 많아 지방에서 도시로 나오는 노동자들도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치료나 방역을 진행하는 작업은 매우 어렵습니다. 게다가 인도는 중국의 일당 독재 지배와는 달리 민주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정부의 대국민 강제조치 실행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디 정권은 그런 상황을 감수하고 전 세계에서 최대 규모이며 엄격한 전국토 록다운을 계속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국민이 경제의 기반을 잃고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저지 효과는 당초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감염자는 23,077명, 사망자는 718명이었습니다.
두 번의 연장으로 5월 11일 시점 인도 전체의 누적 감염자는 67,061명, 사망자는 2,212명으로 록다운이 시작된 3월 25일에 비하면 감염자, 사망자 모두 3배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직 록다운을 해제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4월 중순 인도의 저명한 법률가들이 중국 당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산을 책임을 묻는 소송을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했습니다. 주축이 된 것은 전인도 변호사협회의 회장 아디시 아가르와라시입니다. 아가르와르시는 각국의 법률가가 모이는 국제법률가평의회의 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모디 총리와도 가까워 그의 정치 철학 등에 대한 책을 집필하기도 했습니다. 아가르와 씨와 여러 명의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한 소장은 중국 당국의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대응은 인권보호, 공중위생, 방역 대응 등에 대한 유엔의 다수 규칙을 위반한 모략적인 행동의 결과로 인도를 비롯한 여러 나라에 막대한 피해를 보았으며 중국 정부, 중국인민해방군, 중국 국립우한바이러스연구소 등의 책임 소재와 손해배상을 요구했습니다. 손해배상 액수는 향후 구체적으로 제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제소에 대해 인도 정부는 아직까지도 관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디 수상과 친한 법률가의 호소는 인도 국민의 본심을 반영하였다고 보여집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호주 등에서 거세지는 중국에 대한 책임 추궁이나 손해배상 청구 움직임은 마침내 전 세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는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